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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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롤체에 나타났다만 하면 붐을 일으켰던 우리들의 워황, 아니 워윅의 변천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워윅은 시즌 1에 1코스트로 처음 등장합니다. 야생 싸움꾼 시너지를 가졌으며 스킬은 무한의 구속, 가장 낮은 체력의 적을 대상으로 도약해 기절과 피해를 부여하고 자신은 회복을 하죠. 시너지와 궁합이 아주 잘 맞는 스킬이지만 이때 워윅은 아쉽게도 눈에 띄는 활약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저번 아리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먼저 야생 시너지에서는 니달리라는 수준급의 딜러가 존재했습니다. 또한 다른 야생 챔프들도 워윅보다는 유용하고 강력했죠. 심지어 딜을 넣기에는 시즌 1이라는 초창기의 특성상 딜러는 원거리, 탱커는 근접이라는 이분법적 성향 때문에 안정성이 크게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시즌 1의 워윅은 역대 워윅 중에서도 최악, 시즌 내내 그저 시너지 싸게에 불과했습니다. 바로 다음 시즌2의 워윅은 1코스트로 다시 등장합니다. 가져온 스킬은 무한의 구속. 이전 시즌과 동일한 스킬이지만 시즌 1에서 너무 존재감이 없던 탓인지 그때에 비해 조금이나마 피해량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시즌 2의 워윅 시너지는 빙하, 포식자, 시즌 내에서도 고평가받는 시너지를 둘 다 지녀 다양한 덱에서 활약하는 챔프였습니다. 이 때문에 어떤 유저분들은 삼성작을 하고 코어템을 부여해 사용하기도 했죠. 하지만 워윅의 진가는 그저 시너지, 빙하, 포식자가 좋아서 쓰이는 거지 워윅 자체의 성능은 솔직히 말해 애매했습니다. 코어템, 삼성작을 모두 갖춰도 중간 라운드까지밖에 못 가는 챔프, 그게 시즌 2의 워윅이라는 챔피언의 위치였습니다. 대표적인 저코스트 챔프의 한계라고 볼 수 있죠. 시즌 1보다 낫긴 하지만 조금 나아져봤자 시너지 싸게는 시너지 싸게였습니다. 그런 아쉬운 시즌들을 뒤로하고 워윅은 시즌 4에 갑자기 4코스트로 등장합니다. 스킬은 태고의 굶주림, 스킬이 발동되면 공속 증가와 흡혈 효과를 얻고 이동속도가 빨라집니다. 거기에 적처치 관여 시 주변 적들을 기절시키는 효과를 지녀 저코스트였던 이전 시즌들과는 달리 확실히 챔피언의 기본 체급과 스킬의 성능이 굉장히 향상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4코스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줄 정도로 강력했던 건 아니었죠. 하지만 스태틱의 패치 이후 연구된 신성 워윅 덱으로 인해 워윅의 입장은 180도 뒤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패치 이후 스태틱이 워윅과 너무 잘 어울렸기 때문이죠. 스태틱의 단검은 패치 이전에는 평타 3번마다 입히는 기본 피해량이 상당히 낮은 편이었고 보호막, 군중 제어 효과를 받은 적들에게 부여하던 추가 고정 피해 또한 기본 피해와 거의 비슷했습니다. 즉 아무리 고정 피해를 입힐 수 있어도 유의미한 힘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나 10.21 패치 이후 기본 피해가 감소하는 대신 추가 고정 피해량이 2배가 넘게 오르게 됩니다. 겨우 피해량 좀 올랐다고 왜 스태틱이 워윅과 잘 어울리냐? 그 이유는 바로 스태틱의 효과에 있습니다. 먼저 스태틱의 평타 3번마다 터지는 기본 피해는 워윅의 스킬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세 번째 평타마다 터지는 스태틱 기본 피해는 워윅의 공격으로 간주되어 스태틱의 피해를 입은 적이 사망 시 적 처치 시 관여로 인식됩니다. 적 처치에 관여하면 워윅의 스킬로 인해 기절 효과를 부여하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예! 그렇습니다. 스태틱의 두 번째 효과 고정 데미지가 적용됩니다. 패치로 스태틱의 고정 데미지는 무려 200에 가까워졌습니다. 거기다 앞서 말했듯이 워윅의 스킬에는 공속 증가 효과가 있죠. 스킬을 쓰면 공속이 오르며 적을 처치할 때마다 기절과 함께 수백 단위의 고정 피해를 입힌다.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니 대부분의 날고 긴다는 티어 덱들도 고정 피해 때문에 버티는 것조차 힘들 지경이었죠. 이렇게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워익, 아니 워황은 시즌을 대표하는 최고의 OP champ로 모두에게 각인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최고의 자리를 누린 시즌4 이후 워익은 시즌5에 다시 1코스트로 내려오게 됩니다. 가져온 스킬은 무한의 구속, 시즌 1과 2에서 무척이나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그 스킬이죠. 하지만 이전 시즌과 달라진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적 처치 시 곧바로 스킬을 다시 시전한다는 것이죠. 물론 그럼에도 저코스트에 속해 성능적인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1코스트의 딜로 스킬을 한 번에 적을 처치하긴 힘들고 설령 이것저것 조건을 갖춰 딜을 보충한다 해도 몸이 약해 애매했죠. 그러나 시즌 5는 그림자 아이템의 시즌! 다양한 그림자 아이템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워익과 찰떡궁합인 아이템이 하나 존재했죠. 대천사의 그림자 버전인 대악마의 불멸지팡이, 스킬을 발동하면 최대 마나의 350%만큼 최대 체력을 증가시키는 아이템이죠. 이 지팡이는 일반 대천사와 함께 워익에 부여하면 워익의 단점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워익은 몸이 약한 것이 문제인데 불멸지팡이는 대천사와 효과 적용 조건이 같아 스킬을 쓸 때마다 일반 대천사의 효과와 불멸 대천사의 효과, 즉 주문력 체력이 함께 계속해서 증가합니다. 이 증가한 체력 덕분에 워익은 딜을 하면서도 스킬로 회복할 때까지 잘 버틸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시즌 5에 워익의 코어템은 대천사와 불멸지팡이, 나머지 앞서 부여한 두 아이템 중 하나, 아니면 CC기 대처를 위한 수은 혹은 후방 침투를 위한 암살자 상지, 이렇게 세 가지를 부여하는 것이 정석이었습니다. 여기에 악의 여단 시너지를 부여해 추가 주문력까지 챙겨주면 조건이 많은 예능이지만 메타 덱까지 다 씹어먹을 정도로 강력한 대천사 워익 덱이 완성되죠. 또 블라디미르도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완성된 대천사의 워익이 일단 스킬을 발동하기만 하면 게임은 끝납니다. 악의 여단 대천사로 얻는 주문력은 첫 스킬로 적을 처치할 딜을 낼 수 있을 정도라 스킬 한 번에 적을 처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스킬이 시전되고 이를 반복할수록 주문력과 체력이 계속 증가해 결국에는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거죠. 물론 단단한 상대를 만나 스킬이 끊기면 위험하긴 하지만 스킬 자체가 남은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적을 대상으로 발동되기 때문에 배치만 잘하면 해결됩니다. 다만 아무리 배치를 잘하고 덱을 완성해도 치감, 수은이 없을 때는 CC기에 취약해 메타 덱이라기보다는 약팔이라는 느낌이 조금 더 강했습니다. 이후 워익은 시즌 6부터 6.5에 2코가 되어 돌아옵니다. 시너지는 체력이 75% 이하가 될 경우 일정 시간 동안 공속 증가의 체력 회복과 받는 피해량 감소를 부여하는 화학공학, 추가 공속을 얻고 처치 관여 시 2.5초 동안 2배의 공속을 얻고 다음 대상에게 돌진하는 도전자, 이렇게 두 가지이며 스킬은 끝없는 허기, 워익의 기본 공격이 대상 체력에 비례하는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워익을 회복시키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시즌4 워익이 스킬과 아이템의 궁합으로 강해진 유형이라면 시즌 6 워익은 스킬과 아이템, 그리고 시너지 상징의 조화로 강해진 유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킬 자체가 패시브로 평타로만 발동하는 효과를 지녔고 시너지 상징, 대표 코어템 모두 이 평타를 강화시키는 것에 중점을 둔 효과를 지녔기 때문이죠. 이러한 시즌6의 워윅은 두 가지 메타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시너지를 그대로 살린 화학공학 도전자 워윅 덱, 나머지는 돌연변이 상징을 부여한 공허 태생 돌연변이 워윅 덱. 먼저 화학공학 도전자 워윅 덱은 화공, 도전자 모두 워윅의 스킬과 궁합이 잘 맞아서 그저 워윅의 시너지를 활성화하고 코어템을 부여한 덱입니다. 이때 워윅의 코어템으로는 평타 위주의 스킬을 가져온 워윅의 대표 공속템 구인수 혹은 스태틱, CC기 대처를 위한 수은, 탱 딜 보충을 위한 거결, 이렇게 세 가지를 부여하는 것이 정석이었습니다. 시즌6의 스태틱은 우리가 아는 세 번째 평타마다 마법 피해 마적각 효과를 지녔고 약간의 공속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초반에는 딜도 나오고 공속도 어느 정도 확보되어 좋긴 하지만 후반에는 구인수만큼의 뒷심이 없어 가능하면 구인수를 사용하는 것이 후반 value에 좋았죠. 코어템, 시너지가 모두 갖춰진 상태의 워윅은 많은 티어 덱들 중에서도 각광받을 정도로 위협적인 돌파력을 갖추게 됩니다. 일단 적을 처치만 하면 도전자로 얻은 공속이 배가 되어 스킬의 추가 피해와 회복 효과가 극대화되죠. 설령 상대의 공격에 빈사 상태가 되더라도 화학공학 효과가 활성화되어 추가 공속, 체력 회복 효과를 얻고 금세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방대한 공속의 유지력, 거기에 추가 체력 비례 마법 피해까지 입히니 단단한 탱커 라인들조차 순식간에 녹아버렸죠. 추가적으로 즉시 주입, 분쇄기 등등 시너지 혹은 평타를 강화하는 증강을 부여하면 금상첨화였죠. 다음은 공허 태생 돌연변이 워윅 덱. 이 덱은 워윅의 보유한 시너지 2회의 시너지인 돌연변이를 상징을 부여해 사용합니다. 매 판마다 랜덤으로 효과가 바뀌는 돌연변이 시너지는 여러가지 효과 중 하나를 가져와 다채로운 운영을 가능하게 만들었죠. 그 중에서도 처형과 고정 피해를 부여하는 공허 태생은 워윅의 체력 비례 피해 효과와 너무나 잘 어울려 종종 사용되곤 했습니다. 먼저 코어템으로는 치명타 정석 세트, 무대 복원, 돌연변이 효과 부여를 위한 돌연변이 상징, 이렇게 세 가지를 부여해 사용했습니다. 완성된 돌연변이 워윅은 화학공학, 도전자 시너지를 사용할 때 이상으로 스킬과 시너지의 조합이 잘 맞았습니다. 안 그래도 기본 공격마다 대상 체력 비례 마법 피해를 입히는데 그것이 피해량의 40%가 고정 피해가 되어 압도적인 화력을 낼 수 있었죠. 이런 시즌6 돌연변이도 강력했지만 진짜는 6.5에 7 돌연변이가 등장한 이후부터입니다. 기존에 부여되는 최고 고정 피해 수치는 피해량의 40%였으나 7 돌연변이의 고정 피해는 무려 피해량의 100%! 즉 워윅의 체력 비례 추가 데미지 전부를 고정 피해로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적이 방어력 마법 저항력 수치가 높아도 고정 피해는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그 당시 극딜 세팅의 최고봉 무대 복원까지 부여하면 워윅의 딜 메커니즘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본래 워윅은 굉장한 공속으로 흡혈하여 버티면서 상대를 녹이는 평타 챔피언이죠. 그러나 돌연변이 워윅은 스킬과 아이템, 돌연변이 콤보로 평타를 한방에 적 하나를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무대 복원 세트로 인해 강해진 추가 체력 비례 마법 피해가 고정 피해로 적용되어 워윅의 한방에 처형이 터져 one shot one kill을 낼 수 있게 되죠. 거기에 도전자 시너지의 효과로 다음 타겟에게 바로 돌진하여 딜 로스를 줄이기 때문에 굳이 빠른 공속을 따로 부여할 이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여기 마나까지 필요 없다?
미쳤죠. 물론 너무 사기적이라 금방 80%로 수치가 너프되긴 했습니다만 고정피해 80%도 너무나 강력해 공허 태생판이 나올 때면 많은 유저들이 즐겨 사용했었습니다. 다만 체력은 삼성이 되어도 2코스트 수준이라 럭스, 진 등의 극딜 챔피언들에게 1.4 당에 녹아버리는 등 취약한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약팔인 느낌이 아주 조금 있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압도적인 한방을 보여줘 역대 워윅 중에서도 화력만큼은 제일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한 시즌 건너 시즌 8.5에 워윅은 다시 4코가 됩니다. 시너지는 매 게임마다 플레이어에 맞는 효과를 직접 맞출 수 있는 자동 방어 체계, 레이저단 드론을 사용해 마법 피해를 입히는 레이저단, 추가 최대 체력을 부여하는 싸움꾼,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등장하죠. 가져온 스킬은 할퀴고 가르기, 대상에게 6번 물리 피해를 입히고 적처치 시 남은 횟수만큼 마나를 회복합니다. 지속 효과로 피해량 비례 흡혈, 첫 적 처치 관여 시 공속 증가와 새로운 대상에게 도약하는 능력까지 보유하고 있죠. 8.5의 워윅은 시즌 4와 비슷하게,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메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 챔프였다 할 수 있습니다. 스킬 자체의 value도 높지만 시너지 구성 또한 알차고 다양했기 때문인데요. 워윅의 능력을 강화할 자동 방어 체계, AP들을 채워줄 레이저단, 최대 체력을 높여줄 싸움꾼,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보유해 시너지만 맞으면 그 어떤 덱에서 활용해도 굉장한 성능을 낼 수 있었죠. 코어템 구성과 자동 방어 체계 효과, 영웅 증강은 워윅을 어떤 덱에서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덱을 특징에 맞게 조금씩 다르게 부여했습니다. 먼저 자동 방어 체계 싸움꾼 덱, 시즌 8 소라카 포지션에 워윅이 들어가는 덱으로 싸움꾼과 영웅 증강, 자동 방어 체계 효과를 연계해 버티면서 적들을 패기 좋은 덱이었죠. 코어템은 반각을 위한 최후의 속삭임, 유지력 증가와 생존을 위한 피바라기, 공격력 딜 보충을 위한 주검을 부여해 사용했습니다. 영웅 증강은 싸움꾼으로 인해 아군 체력이 전체적으로 높아진 상태라 아군 체력 수치만큼 워윅의 피해량이 증가하는 빅데이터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빅데이터 증강을 사용할 때 자동방어 체계 효과는 영구 체력 획득 옵션을 사용했죠. 그 이유는 소라카 영상에서도 소개했듯 싸움꾼의 최대 체력 비례, 추가 체력 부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함입니다. 다만 시즌8 소라카와 달리 워윅은 스킬에 체력 비례 피해를 입히는 효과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증강이 없을 경우 딜이 부족해질 수 있어 자동방어 체계 효과는 체력 옵션보다 공격력 옵션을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모든 것을 갖춘 워윅은 싸움꾼 특유의 높은 체력으로 버티며 아이템, 자방체 효과, 영웅 증강으로 보충한 딜로 상대를 천천히 차례차례로 녹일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적처치 시 새로운 대상에게 도약하는 효과까지 더해져 딜 로스가 거의 없어 홀로 캐리하는 것이 가능했죠. 두 번째, 레이저단 트페 워윅 덱. 워윅이 가진 시너지 중 레이저단을 주력 시너지로 삼은 덱으로 트페, 레이저단의 AP들과 워윅의 AD들이 합쳐져 굉장한 화력을 낼 수 있었습니다. 코어템은 생존을 위한 밤의 끝자락, 반각을 위한 최후의 속삭임, 흡혈과 보호막을 위한 피바라기, 이렇게 세 가지를 부여하는 것이 정석이었습니다. 자동방어 체계 효과는 체력 회복 옵션을 부여했죠. 그 이유는 싸움꾼에 비해 레이저단 덱은 메인 탱커가 따로 없어 전체적으로 유지력을 높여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이유로 영웅증강은 빅데이터도 좋지만 워윅의 기본 공격으로 아군 체력을 올리는 포식 또한 좋습니다. 완성된 레이저단 트페 워윅 덱은 AD, AP 딜 모두 상당해 다양한 덱을 상대로 유리하게 싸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메인 딜러인 트페 혹은 아군들이 녹아도 레이저단 드론들이 조금 더 tanky한 워윅에게 더해져 홀로 캐리하는 것도 가능했죠. 세 번째, 무법자, 균열방랑자, 해커 덱. 균열방랑자를 탱으로 세우고 무법자로 딜을 하며 해커 시너지로 워윅을 후방으로 침투시켜 적을 녹여버리는 메커니즘의 덱입니다. 코어템은 딜탱의 정석 거인의 결의, 치명타템 무한의 대검, 반각을 위한 라위 이렇게 세 가지를 부여해 사용했습니다. 해커 시너지로 후방으로 침투해 딜러진을 녹이는 덱으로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기에 치명타 극딜의 아이템을 치중하였고 영웅 증강은 빅데이터, 자방체 능력은 공격력 옵션을 더 선호하는 덱입니다. 해커 시너지의 후방 침투 능력 덕분에 배치만 잘하면 침투한 워윅이 딜러 라인을 손쉽게 녹여 대부분의 티어 덱을 상대로도 승리할 수 있었죠. 이 외에도 다양한 티어 덱에서 활약한 워윅은 시즌 4와 더불어 역대 워윅 중에 메타 덱으로의 활약이 가장 많은 워윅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즌 9부터 9.5의 워윅은 시즌 6처럼 또 2코가 됩니다. 시너지는 자신들만의 개조체 아이템을 무작위로 획득하는 자운, 추가 공속을 부여하고 대상 사망 시 공속 50%의 상승과 함께 새로운 대상에게 돌진하는 도전자, 소속 챔프가 체력이 낮아질수록 더 적은 피해를 받는 전쟁기계 이 세 가지이며 스킬은 원시의 포효, 패시브로 공격 시 체력을 회복하고 스킬 사용 시 그 회복량이 50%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또한 주변 지역을 잠시 기절시키죠. 2코스트 치곤 스킬이 좋긴 하지만 2코스트는 2코스트, 챔피언 자체의 성능은 쓰레기였습니다. 시즌 6대처럼 구인수 등의 공속 아이템으로 커버해도 딜, 체력, 유지력 이 모두 애매해 그 시절의 강함을 구현하기는커녕 그저 버티는 것조차 힘들었죠. 그러나 시즌 9 워윅에게는 특별하게도 전용 증강이 존재했습니다. 시즌 8과 8.5 때의 영웅 증강처럼 말이죠. 그 이름은 굶주린 사냥꾼. 가장 강한 워윅이 피해를 입히거나 받으면 공격력 5%, 주문력 5가 증가하며 이 수치가 최대 50회 중첩이 되는 마치 거인의 결의의 효과와도 비슷한 워윅 전용 증강으로 지속 효과의 회복은 공격 시 마법 피해로 대체됩니다. 이 증강은 결과적으로 워윅의 유지력을 떨어뜨리긴 했습니다만 그 이상으로 부족한 딜을 크게 향상시켜줬습니다. 거기에 전쟁기계 시너지로 떨어진 유지력을 보충해줄 수 있어 시즌 6에 가까운 힘을 낼 수 있었죠. 코어템으로는 부족해진 유지력을 채워줄 흡혈템, 스택을 쌓고 빠르게 녹이기 위한 구인수, CC기 대비를 위한 수은 혹은 거교를 부여해 사용했습니다. 게다가 워윅의 시너지는 자운, 삼신기 이외에도 자운 챔피언만 사용 가능한 개조챔 아이템 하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였던 것은 로보팔. 기본 공격 시 40%의 확률로 1회 추가 공격 효과를 부여하는 아이템이죠. 이 효과는 코어템인 구인수와 가장 맛있게 연계되어 공속 증가 효과를 가속화시켜 워윅이 더 빨리 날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시즌9에는 시그니처 시스템 전설, 특히 창고의 아이템을 랜덤으로 변화시키는 판도라의 상자 계열 증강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특패 전설이 있었죠. 이때 워윅의 코어템을 다 맞춘 이후 특패 전설을 통해 얻은 판도라로 남는 템을 모두 공속 증가 아이템 지크의 정령으로 만들어 부여하면 워윅은 시작부터 높은 공속을 지닌 채로 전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양옆 아군에게 지크 풀템을 부여한 6지크 워윅은 시작 공속부터 매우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위력적이었죠.
전설, 아이템, 증강, 로봇팔, 삼성작까지 모두 완료된 워윅은 메타에서도 전용 증강이 뜨면 거의 무조건 쓰일 정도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모든 조건이 다 충족되기에는 매우 매우 어렵지만 아이템, 증강, 삼성작까지만 되더라도 충분했습니다. 죽을 듯 하면서 죽지 않는 유지력의 공속까지 높은 워윅 덱은 다양한 티어 덱들과 겹치지 않으면서도 성능이 좋아서 변수로 작용하기도 했죠. 하지만 전용 증강에 의지해야만 했고 챔피언 자체의 한계가 명확해 시너지, 챔프 등의 조합을 신경 써야만 하는 등 사용 난이도가 꽤 높은 챔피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12의 워윅은 또다시 1코로 나옵니다. 시너지는 공격력, 주문력을 증가시키고 처음 적처치 시 대상을 아군 얼음병사로 변화시키는 서리, 체력이 50% 이하일 때 10초 동안 최대 체력의 일정 비율만큼의 보호막을 얻는 선봉대, 이렇게 두 가지이며 가져온 스킬은 굶주린 사냥꾼, 패시브로 적처치 시 공속, 이속이 영구적으로 증가하고 공격 시 체력을 회복하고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이때 체력이 25% 미만인 대상을 공격할 때 회복량, 추가 피해 효과가 2배로 증가하죠. 사실 시즌 12의 워윅 자체는 정말 애매합니다. 보유한 두 시너지 모두 스킬과 연계되지 않고 코스트도 낮아 성능이 현저히 떨어지죠. 거기에 아리, 신드라 등 이코 reroll deck들이 메타를 꽉 잡고 있어 그리 각광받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신드라와 아리가 모두 너프를 먹어 초반 이코 reroll deck들이 죽으면서 워윅이 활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어템은 같은 시너지의 올라프와 마찬가지로 유지력과 생존을 위한 피바라기, CC기 대처를 위한 수은, 나머지는 구인수를 부여해 사용합니다. 이전 시즌들에서 증명했듯 구인수, 수은 조합은 평타 위주 딜러인 워윅의 성능을 대폭 끌어올려주죠. 그 이외에도 시즌 11에서는 딱히 쓸만한 챔프가 없어 계륵이나 마찬가지였던 타락한 흡혈의 낫, 오른템으로 돌아온 고연포 등을 부여해 사용하곤 합니다. 특히 흠낫은 스킬이 패시브인 워윅에게 페널티 없이 추가 물리피해, 입힌 피해량만큼의 흡혈을 줄 수 있어 워윅과 찰떡궁합인 아이템이라 할 수 있죠. 코어템이 갖춰진 워윅은 시즌 6, 8.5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을 조금이나마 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초중반 굉장한 활약을 내던 메타 덱들이 사라져 적을 처치하며 스택을 쌓기 좋고 스택이 어느 정도 쌓이면 유지력과 딜이 모두 막강해지죠. 3코스 reroll deck, 운영 덱들이 살아난 지금 이렇게 초반은 물론이고 스택을 쌓아 초중반에도 활약이 가능한 워윅은 현 메타에서 나쁘지 않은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코스트라는 고점이 낮고 흠낫 고연포 등이 없을 경우에는 후반에 1.4당에 녹아버리기 쉬워서 한 메타를 호령했던 이전 시즌들에 비하면 많이 아쉬운 편입니다. 이런 워윅의 변천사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